안녕하세요. 하임전자의 하임이입니다. 매주 금요일에 만나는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입니다. 지난 20여 년간 전력시장은 단일화된 SMP를 통해 발전사업자들에게 정산을 해왔습니다. SMP는 하루 전 시장에서 정해진 급전순위를 기반으로 각 시간대별 가격이 가장 비싼 한개 발전기의 가격에 따라 정해집니다. 전력시장 선진국으로 잘 알려진 미국의 경우 모선 가격제를 적용, 선로들이 만나는 접점이 되는 모선을 기준으로 도매전력 요금을 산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역별 송전혼잡 등 세부적인 상황을 전력도매시장 가격에 반영합니다. 즉 계통혼잡이 발생하는 지역에는 정상 가격을 낮추고 송전에 여유가 있는 지역의 가격이 비싸지는 형태입니다. 한국 역시 최근 한전의 도매전력 가격을 차등하기 위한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전력거래소는 지난해 지역별 도매가격 차등 제도 도입을 위한 워킹그룹 운영을 시작, 본격적인 제도 설계에 나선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 연내 수도권과 비수도권을 기준으로 한 LMP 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에서도 계통 부족 문제로 동해안 석탄화력 발전소들이 계통 제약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추가될 신규 원전과 신규 석탄화력 발전소가 늘어나면 이 문제는 더욱 심화될 전망입니다. 이뿐 아니라 호남 지역에 집중된 계통 부족 문제 역시 최근 이슈입니다. 이 같은 문제는 그동안 계통 여건에 관계없이 발전 설비 입지가 정해진 데 따른 부작용입니다. 이와 관련 전력당국은 우선 수도권과 비수도권을 기준으로 LMP를 도입해 계통혼잡이 덜한 지역에 설비를 건설토록 유도한다는 방침입니다. 계통 부족 문제로 실제 송전 가능한 전력이 60밖에 되지 않아도 제약비 발전정산금을 통해 입찰한 100을 모두 보상한 것이 그동안의 전력시장이었다면 실계통 기반 하루전 시장에서는 실제 발전한 60에 대해서만 정산을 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발전사들은 계통 여건에 따라 수익성이 극과 극으로 달라지게 됐으며 동해안의 민간 석탄화력 발전사들이 최근 계통 제약 탓에 큰 손실을 입고 있는 것도 이 같은 이유입니다. 앞으로 신규 발전 설비들이 입지 선정에서부터 계통 여건을 고려해야 하는 이유가 점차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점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